어느 한 교회가 재건축의 문제로 인해서 교인들끼리 큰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재건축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제 세 분류로 크게 나누어져서 서로 자기 방식의 이 주장을 하기 시작한 건데요. 첫 번째 한 그룹 분류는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직 교회가 이 전체 인원을 수용할 만하기 때문에 그냥 리모델링을 하자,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류는요, 안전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이참에 건물을 다 허물고 새로 짓자라는 그런 의견입니다. 또 마지막 또 세 번째 분류는 땅값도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아예 교회를 팔아서 그냥 교외로 나가서 더 넓고 큰 건물을 짓자, 이렇게 서로의 의견의 충돌이 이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싸우고 있던 어느 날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로 교회가 그냥 불에 타버려서 기둥만 <laughs> 홀라당 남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 세 분류의 사람들은 이제 서로 이것은 자기들의 생각과 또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각자의 주장을 이렇게 하는데요. 첫 번째 분류의 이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께서 리모델링을 하라고 직접 불태우셔가지고 이제 기둥만 남게 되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 기둥 위에 우리는 더 아름다운 교회를 지으면 된다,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죠. 또 두 번째 분류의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다, 그게 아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직접 불태우신 것은 이 건물을 이제 더 이상 원하지 않으니까 새로운 교회를 건축해라는 뜻이다. 이 터 위에 건물을 새롭게 짓자, 이렇게 또 자기의 의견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분류에 있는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답답하셨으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불을 태우셔서 이래도 떠나지 않겠느냐라고 경고까지 하셨겠냐. 자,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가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세 부류의 모든 사람들이 다 자신의 의견이 마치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뭐가 하나님의 뜻일까요? 물론 이 세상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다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를 때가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요, 그 자기의 생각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더 큰 문제 없이 찾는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일 거라고 그렇게 자기의 뜻을 세우면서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뜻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인간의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 본문도 예외가 아닙니다. 본문의 앞단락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여리고에서 만난 이 삭개오, 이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으로 인해 구원은 인간의 기준이나 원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과 원칙으로 행해짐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자기 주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자신들의 잣대로 나름대로 구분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이 세리장인 삭개오는 천국에는 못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구원을 선포하셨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하심으로 당시 많은 사람들의 천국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렇게 삭개오와의 이 만남 이후에 계속해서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본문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도 오늘 이들이 천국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비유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로 오늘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아멘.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 지금 나타날 줄로 생각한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곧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기다리고 있던 하나님의 나라는 메시아가 이스라엘을 핍박하던 모든 사람들, 모든 세력을 다 정복하고 이스라엘이 중심에 되는 그 나라를 생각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실현은 삶의 풍요라는 이 현실로 연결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기를 그렇게 학수고대할 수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직 그냥 자기 중심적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의 생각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너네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오늘 이 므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자의 모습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본문의 내용을 바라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귀인이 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가게 됩니다. 이 귀인은 이제 길을 떠나기 전에 종 열 명을 불러서 각각 은화 한 므나씩 총 열 므나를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해라, 이렇게 지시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므나는 은화인데 이 한 므나가 이 백 데나리온의 가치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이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이 품삯이었다면은 이 한 므나 이 백 일의 임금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적은 액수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백성들 중에는요, 이 귀인을 미워해서 몰래 사람을 보내어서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가 왕 되는 것이 싫습니다, 원하지 아니합니다 라면서 반대 운동을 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귀인이 왕위를 받고 돌아왔는데요. 그리고 가장 먼저 종들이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하여서 이 종들을 다 부르게 됩니다. 첫 번째 종이 나와서 얘기를 합니다. 주인님, 당신이 한 므나로 열 준 한 므나로 내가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라고 보고를 하자 왕이 되어 돌아온 귀인은 잘했다, 착한 종이요, 내가 지극히 작은 곳에 충성했으니까 열 고을을 너에게 맡기겠다, 이렇게 격려합니다. 두 번째 종 역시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고 보고하고 다섯 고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한 종은요, 이렇게 나오죠. 주인님, 보십시오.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종을 보고 악한 종이라고 책망을 하고 곁에 서는 자들에게 그 한 므나를 빼앗아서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 라는 말을 하면서 왕됨을 원하지 않던 원수들을 끌어다가 죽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 비유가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이 므나 비유를 들으면은 엇비슷하게 떠오르는 비유가 하나 있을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등장하는 바로 달란트 이야기입니다. 이 므나 비유하고 이 달란트 비유하고 굉장히 좀 유사해 보이는데요. 다만 다른 점은 화폐의 단위가 좀 다르죠. 누가복음에는 므나가 나오고 마태복음에는 달란트가 등장을 하는 것이고요. 또한 마태복음에서는 이 세 명의 종에게 각각 다섯, 둘, 한 달란트를 맡기지만 본문에서는 열 명의 종에게 오늘 이 동일하게 한 므나씩을 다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달란트 비유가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은 이 예루살렘에서 입성하기 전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누가복음은 주인이 길을 떠난 이유를 왕권을 받아온다, 왕권을 받아 돌아오기 위한 것으로 말씀을 한다는 겁니다. 때문에 서로 비슷한 비유이긴 하지만 똑같이 해석되지는 않습니다. 오늘 제가 이 비, 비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희가 수요일마다 계속해서 이 매일 교리 이 책에서 한 챕터 한 챕터씩 걸어가는데 오늘 이 세 번째 챕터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 교리 이야기인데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실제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이 다를 수 있다를 그 책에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비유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달란트 비유나 또 므나 비유가 어떤지 또 점검을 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이 주시는 교훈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비유에 등장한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당장이라도 오늘 내일 하고 나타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자들을 포함해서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이 부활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 생각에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하면은 이 메시아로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이스라엘 영광의 나라로 세우시면 됐습니다. 메시아가 굳이 죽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결국 이들은 십자가 없는 구원을 생각하고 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이 다 회복되고 세상 중심에 서게 되면은 자신들의 삶 또한 달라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 같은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당장 도래할 것이라고 그렇게 꿈꾸어 왔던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예수님의 비유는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전혀 다른 나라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자기 방식대로 자기의 이해대로 오늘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이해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 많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늘 기도하고 열심히 교회 나와서 생활하고 충성 봉사하고 예수 믿는 신앙 없이 천국 갈 것을 기대하는 자들, 복음의 믿음 없이 선행으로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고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메시아가 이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되었고, 그 기준은 곧 그들에게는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심판하시는 엄한 분이었습니다. 때문에 이 율법에서만 벗어나지 않고 지키는 것이 그들에게는 믿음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의 삶은 그런 마인드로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귀인이 왕권을 받아 돌아오는 기간은 예수님이 하늘로 가시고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의 기간을 의미하는 것으로 주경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하늘로 가심으로 세상에는 이 여러 분류의 사람들이 제 모습, 각양각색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왕 되는 것을 원하지 않고 다른 왕을 내 인생에 두기를 원합니다. 아마 자기들 마음에 드는 내가 편한 왕일 겁니다. 이들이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왕 되심을 싫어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기를 싫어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을 싫어하는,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다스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말을 해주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그런 왕을 마음에 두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가시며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순종하라고 하신 예수님이 자기들의 마음에는 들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귀인이 길을 떠난 후에도 오늘 귀인의 말을 따라 충성한 종들이 있습니다. 주인이 맡긴 므나로 장사해라 할 때 장사한 사람들이죠. 주인은 이 열 명의 종에게 동일하게 한 므나씩 똑같이 맡겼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으로 보아야 할 것은 열 명의 종들에게 동일하게 한 므나씩 똑같이 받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늘 하늘로 가시면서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주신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오순절에 임한 성령이며 믿음입니다. 그리고 므나를 주시면서 장사하라고 하신 것은 성령을 줬으니 오늘 성령으로 너네가 살아라 하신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성도가 성령으로 산다, 무슨 뜻일까요? 오늘 십자가의 뜻을 두고 십자가를 높이고 자랑하는 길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자각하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나 같은 자에게 어떤 복으로 다가왔는지를 날마다 생각하며 또한 예수님만 높이는 자로 사는 것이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라면은 므나를 가지고 장사하는 것이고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 재림하실 때까지 성도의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즉 예수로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스스로를 속이는 일을 많이 합니다. 진짜 우리가 예수님을 높이고 십자가만 높이고 나는 죽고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며 속이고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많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제가 소책자 한 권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요. 짧은 책이라도 그냥 넘기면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제목이 이 프랭크 루박의 편지라는 책인데요. 영성일기장입니다. 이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이 생활을 하면서 선교 활동을 하면서의 그런 고백들이 담겨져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 책에서 이 선교사님이 자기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 찬송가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찬양일 건데요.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아시는 곡이죠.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십니다. 언제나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나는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는 이 고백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불려지는 이 찬양 가사, 저도 늘 그냥 입술로만 불려지는 가사가 한자 한자 이렇게 읽을 때는 또 다른 감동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이 이 찬양 가사와 함께 이런 일기를 썼습니다. 나는 그 찬송가를 즐겨 불렀지만 찬송가 가사대로 구주와 함께 죽고 구주와 함께 살지도 않았다. 언제나 주만 바라보며 살아본 적이 없었다. 오늘 이것이 혹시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 므나, 성령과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너네가 이제 성령 의지하면서 성령으로 살아야 돼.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돼. 예수님만으로 너가 살아갈 수 있어. 오늘 그렇게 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는 나름대로 성령으로 살고 있고 또한 죄인됨을 늘 자각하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사랑을 생각하고 예수님만 높이는 자로 살고 있다고 고백을 했는데, 정작 실제로는 오늘 이 선교사님처럼 내가 언제 구주와 함께 죽었고 내가 언제 구주와 함께 사는 흉내는 내었는지, 그리고 내가 언제 주님만 바라본 적이 있는지, 이런 고민이 떠오르는 것이죠. 내가 진심으로 이 성령으로 살아간 적, 내가 진심으로 주님만 의지한 적이 언제 있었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악한 종으로 책망받은 종처럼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두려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자기 방식의 길을 고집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름대로 성령으로 살고 있고 주님과 살고 있다고 말은 하지만 정작 그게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본문의 당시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십자가와 무관한 것처럼 마냥 자기 방식대로 이해하고 율법만 다 지키는 것처럼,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단지 성도라는 이름을, 또한 목사라는 이름을, 또한 직분자라는 이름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라는 대로 기도하고 성경 읽고 주일을 지키며 성도라는 이름을 갖고 있으면 책망받지 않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똑같이 우리에게 므나를 주셨고 성령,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하라고, 너네가 성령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라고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나는 과연 이 므나 장사하라고 말씀하신, 그리고 이 성령대로 살아가라 라고 하신 이 말씀들을 가지고 과연 나의 방식으로 이해하고 살아가고 율법만 다 지키면, 그런 어떤 관례만 다 지키면 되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자는 아닌지 점검하시는 귀한 시간 되면은 좋겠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할까요? 오늘 열 므나를 남겨서 이 열 고을의 권세를 차지하고 다섯 므나를 뭐 남겨서 이 다섯 고을을 차지한 이 차이에는 관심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진심으로 충성된 종이라면은 남기게 된 것도 남기게 되게 하신 것도 자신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인이 맡긴 한 므나에 의해서 맺어진 열매로만 바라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에게 똑같이 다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신 것은 우리의 신앙을 예수님의 십자가 중심으로 살아라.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 안에서 나를 위한 신앙이 아니라, 나를 위한 어떤 신앙생활 여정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한 신앙으로 이끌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그날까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나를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복음, 하나님이 주신 성령, 그 성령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림 받기를 기대하고 또 오늘 밤에도 성령의 은혜만을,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만한 그런 삶을 살기를 결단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시는 그런 우리 모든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같이 말씀을 기억하시고.